2022년 10월 11일 후아유 새벽 힐캠 시간에 나의 증상은 입이 벌어지고 하품이 늘어지게 나오며 침도 나왔습니다. 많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뱃속은 파스를 붙인 듯한 그런 시원한 증상이 있었습니다. 그러나 아직도 내 속에 거짓으로 숨고 싶어하는 영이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. 주님, 다 드러나게 하시고 진실하게 하소서. 하나도 주님 앞에 숨기지 않도록 낱낱이 다 고백하고 드러나는 그런 하루 되게 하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